사월 모의고사 삼십 번 해설입니다. 에프엑스 삼 차 함수라고 돼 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에요. 자, 지티는 모양을 보니까 음, 여기다가 만약에 빼기 영이라고 쓰면 t 빼기 영분의 에프티 빼기 에프 영 기울기죠. 어떻게? 영, 에프 영 하고 그 다음에 t, 에프티를 연결한 기울기가 지티가 돼요. 그리고 t는 현재 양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증가 형태로 됐다. 요 값이 영, 에프 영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이 지점에 t가 있다고 치면은 연결하면 기울기가 언제나 양수가 돼요. 그래서 가조건, 최소값이 영이라는 조건이 안 맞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렇게 내려갔어, 이렇게. 그러면 이쪽에서 연결을 하게 되면 자, 기울기가 음수가 나오죠. 그래서 이런 형태도 안 된다, 이런 얘기야. 됐죠? 자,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쪽에서 접하는 형태가 되어야 해요. 그래서 여기 기울기가 영이 되는 그런 모양이 되어야 돼. 그러면은 자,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현재 여기가 자, 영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얘는 에프엑스니까 에프 영이 되고, 자, 요 값을 만약에 알파라고 하면, 왜냐하면 지금 현재 에프엑스식을 얻어내야 돼요. 자, 에프엑스에서 뺄 거죠? 에프 영을 빼면 자, 근 하나, 중근 하나, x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자, 지티라는 거는 여기서 여기다가 지금 t를 대입해서 t로 나눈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프티 빼기 에프 영이 되고, 자, t분의 t의 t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니까 여기 지워져요. 그래서 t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야. 자, 그러면은 나 조건을 통해서 뭐 a를 구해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뭐 가능하다면 알파도 이제 구할 수 있으면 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해, 해가 두 개라고 했기 때문에 f prime x를 구해줘야 해요.
자, 그러면 자, 미분을 할게요. 이 식을 미분을 하면 되는데 삼 차 함수 비율을 쓰게 되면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이 값이 삼분의 알파야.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삼이 되고, 자, 근이 삼분의 알파랑 알파죠? 자, 분수 없애면은 삼 엑스 빼기 알파에 x 빼기 알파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자, f-x랑 g의 a랑 지에이는 자, t에다가 a를 대입해 그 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이 두 개 <clears throat> 같다고 놓으면, 같다고 놓으면 해가 a 또는 삼분의 오가 돼. 그러면 자, 첫 번째 케이스로 요 식의 해가, 해가 만약에 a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x에다 a 대입할 거죠. 삼 에이 마이너스 알파. 자, 그리고 a 마이너스 알파는 자, 여기 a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자, 여기서 a 마이너스 알파가 양쪽에 있는데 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뚝딱 나누면 안 되고 인수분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쓸게요. 자, a 마이너스 알파로 묶게 되면, 묶게 되면 삼 에이 빼기 알파. 자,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알파야. 자, 여기 지워지고요. 요 값이 이 에이가 돼. 자, a가 삼분의 오보다 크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clears throat> 영이 안 나오겠죠? 그럼 이쪽에서 영이 나와. 아, 따라서 a랑 알파랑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a랑 알파랑 같다고. 그러면 이 알파를 a라고 쓸게요. 어허, 그러면은 이때가 영이 되네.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해가 삼분의 오일 때, 자, f prime 삼분의 오, 자, 요 식에다 삼분의 오를 대입합니다. 그러면은 자, 삼분의 오를 대입하면 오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삼분의 오 마이너스 a가 여기는 영이에요, 영. 그러면 영이 됩니다. 아하, a가 삼분의 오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이쪽은 영이 안 될 것이고 이쪽에서 영이 되니까 따라서 a는 오가 됩니다.
A랑 오랑, A랑 알파랑 똑같다고. 그래서 알파도 오가 돼요. 그러면 f prime x가 나왔죠. 자, 그러면 f prime x는 자, a가 오라고 삼 엑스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오가 돼요. 자, 이제 마지막 계산이에요. 얘랑 f prime x가 g의 m이랑 똑같다고. g의 m. 그러면 g의 m은 <clears throat> 자, g의 m 뭐예요? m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죠. 이 둘을 같다고 놨을 때, 같다고 놨을 때 어떻게? 해가, 해가 두 개가 나와야 돼. 그죠? 그때 x가 영 초과 m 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고일 수학으로 갈까요? 고일 수학. 자, 무슨 얘기냐면 이쪽에 쓸게요. 삼 엑스 제곱 다 넘기면 마이너스 이십 엑스, 자, 이십오, 여기 이십오 지워지죠? 자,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십 엠은 영. 요 이 차 방정식, 자, x는 영보다 크고 m보다 작거나 다 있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있어요. 요때 요 해가 두 개야. 자, 그러면 그 수학상에서 뭐 근의 위치, 근의 분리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어, 이 차 방정식을 이 차 함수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친구를 만약에 티엑스라고 쓸게요. 자, 근의 분리 뭐냐면 <clears throat> 그냥 이 모양, 요, 여기 안에서, 이 범위 안에서 이 차 함수 해가 두 개 가능한 모양을 그려라, 그런 얘기예요. 요 영이 있고 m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돼. 얘가 뭐라고? 티엑스. 뭐 해가 여기 두 개 있잖아. 그죠? 물론 여기 다도 돼요. 그러면 <clears throat> 잘 생각해보면 숫자 두 개 일단 대입해. 그럼 양수죠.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자, 첫 번째 조건. 자, t의 영은 양수. 그 다음에 t의 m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됐죠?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축이 어떻게 돼야 한다고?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자, 두 번째 축. 자, 축은 삼분의 십이죠? 영부터 삼분의 십 이렇게.
그런다고 다 해결이 되는 건 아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붕 뜰 수도 있거든. 그래서 축까지 여기까지 완성시켰는데, 자, 축하고 x축하고 두 군데에서 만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요 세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m의 범위가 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음, 제가 계산을 이쪽에다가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t의 영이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쪽에 써볼까? 영, 영, 이쪽 영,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십 엠은 양수. 그 다음에 m 대입하면 영 이상, m 대입합니다. 그러면 자, m 대입하면 삼 엠 제곱에서 m제곱 빼니까 이 엠 제곱. 그 다음에 여기 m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 엠이에요. 얘가 어떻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냥 이쪽에서 <laughs> 계산해도 되겠네, 그죠? 어. 그 다음에 됐고, 음, 괜히 지웠죠? 음, 그 다음에 판별식 영보다 크다. 그 말은 짝수공식 쓰게 되면 b prime 제곱 빼기 a c 얘가 영보다 크다. 자, 여기 삼분의 십보다 커요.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는 영 초과 십 미만. 음. 이쪽에서는 바깥쪽인데 영보다 작다, 오보다 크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니까 자, 식이 오, 인수분해가 안 되겠네. 그 가만히 보니까 판별식을 쓰게 되면 자, 이거 제곱 빼기 이렇게 하게 되면 음수 나오죠? 그러니까 얘가 항상 근이 허근이기 때문에 만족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삼분의 십보다 크고 이거 만족시키는 오보다 큰 거죠? 오 이상. 그 다음에 이쪽에서 십 이하니까 아, 따라서 답이 오 이상이에요. 오 이상 십 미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칠, 팔, 구 이렇게 더하면 될 것 같아요. 십사, 십사, 이십팔을 더하면 삼십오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음, 여기 마지막에 수학상, 고일 수학, 자, 여기 케이스 세 개 모두 만족시켜야 되는 거 다시 한번 점검을 했으면 좋겠어요. 수학상에서 근의 분리라고 있어. 자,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